계피를 활용해서 팩을 만들어서 쓰실 때 굉장히 여러분이 모발을 촉진하는 데 최고의 방법이라고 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계피와 이것을 함께 먹으면 탈모를 쉽게 극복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자, 계피하고 무엇을 먹으면 될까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통곡물에 많이 함유되어 있는 비타민 비 식스와 엽산은 혈액의 산소화를 촉진해서 모낭에 영양을 공급해서 탈모 예방에도 상당히 좋고 머리카락이 건강하고 빠르게 자라도록 합니다. 뭐가요? 채소하고 과일만 좋은 줄 알았더니 뭐도? 통곡물에도. 그러니까 채소하고 과일과 같은 비타민 C도 좋지만 뭐도 좋더라? 비타민 비 원, 티아민군도 이 신경을 안정시키고 우울증이나 공황장애를 예방하기도 하지만 어, 탈모 예방하고 머리카락이 건강하게 하는데 통곡물에 많이 함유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자, 탈모의 원인에는 여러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공부하신 것처럼 스트레스나 화학 제품을 사용하거나 헤어드라이기를 사용하거나 또는 몸의 호르몬의 변화에 의해서 탈모가 유발될 수가 있습니다. 또 중요한 요인으로 음식, 각종 정제 음식, 패스트푸드, 정크푸드 and empty calorie, 영양가 하나도 없는 이러한 쓰레기 음식이 바로 여러분이 이, 이 모근까지 영양분이 도달하지 못해서 계속적인 탈모를 촉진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몸은 음식의 영양분을 흡수해서 제대로 기능하기 위해서는 모근까지 영양분이 쭉쭉 뻗어나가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이 암 때문에 여러 가지 항암 치료나 화학요법들을 많이 했기 때문에 모근까지 영양분이 도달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법들을 잘 공부하시면 좋은데요. 모낭에서 영양분을 공급받는 머리카락도 좋은 영양분을 섭취해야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덟 가지 요소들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탈모를 예방하고 모근이 건강해지는 방법 가운데 제일 좋은 것이 여러분이 암을 해독하기 위해서도 해독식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이 바로 비타민 C입니다. 그래서 과일과 채소는 천연 산화 방지제로 과일과 채소를 몇 대 몇의 비율? 팔일이를 기억하세요. 자, 식사하실 때 밥 한 그릇에 반찬 조금 드시면 되죠. 자, 팔일일은 뭐죠? 팔십 퍼센트는 어떤 탄수화물이요? 복합 탄수화물? 천연 탄수화물과 복합 탄수화물이 합쳐서 팔십 퍼센트입니다. 십 퍼센트는요? 예, 나머지 십 퍼센트는요? 예, 요 비율이 가장 건강한 이 몸의 사이클을 만들 수 있는 비율 잊지 마세요. 그래서 과일과 채소 중에서도 특히 비타민 C를 다량 함유한 채소를 많이 먹는 것이 좋은데, 오렌지, 레몬, 키위, 브로콜리, 시금치 등의 많은 비타민 C가 머리카락과 세포 생성을 위한 콜라겐 생산의 필수 성분이라 여러분들이 주름도 없어지고 지금 하늘마을 오셔서 미스코리아 되신 분들이 참 많으시죠? <laughs> 예.
예, 이 몸 신체 건강에만 좋은 게 아니라 두피 건강에도 상당히 효과적입니다. 두 번째, 불용성 식이섬유입니다. 쌀이나 통밀이나 귀리나 호밀 같은 이 껍질이 이 정제되지 않은 통곡물, 이 macrobiotic 하시는 분들만 통곡물을 드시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여기 오셔서 천연 탄수화물을 많이 드시기도 하고 이런 통곡물인 복합 탄수화물을 적당하게 드셔서 여러분의 두피 건강도 촉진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섬유질이요. 남성 탈모와 관계가 있는 인슐린 수치를 정상화하는 데 작용한다고 합니다. 그 섬유질이 어디에 다 들어있어요? 정제되지 않은 껍질 속에 영양분이 다 들어있잖아요. 쌀눈, 밀눈, 통밀, 그 완전히 정제되지 않은 껍질에 여러분 영양분이 다 들어있습니다. 또 통곡물에는 모낭에 산소를 공급하는 비타민 비 식스와 엽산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새 영양제로 최근에 비타민 비 식스와 엽산을 활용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여러분들이 이제 이 두뇌 건강을 위해서도 그렇지만 두피 건강을 위해서도 비타민 B군이 상당히 중요하게 작용합니다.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세 번째, 철분입니다. 산화방지제가 풍부한 녹색 잎채소가 철분 함량도 높, 높이는데요. 철분은 특별히 머리카락을 튼튼하게 자라게 하고, 어, 건강하게 합니다. 특별히 철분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이 근대, 근대국 좋아하시죠? 며느리하고도 안 나눠 먹는 근대국. 자, 근대와 양배추, 아침마다 매일 여러분들 드시는 십자화과 채소, 또 시금치, 루꼴라 이런 것들은 예, 비타민 A 성분이 많은 이런 성분들이 철분이 많아서 여러분들의 빈혈도 예방하고 방지해주고 이 모발도 건강하게 하고 예, 요러, 요렇게 예, 두뇌 건강에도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철분을 매일 드시는 게 굉장히 좋고, 또 아연은 의대생들이 아연을 많이 먹습니다. 이, 이제 이 두뇌 활동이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아연을 많이 먹는데, 아연은 특별히 신체의 여러 효소 중에서 화학 반응을 촉진하고 에너지를 생성하고 단백질 형성하는 데 아주 필수적인, 어, 영양소입니다. 자, 그렇다면 아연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이 어떤 게 있을까요? 대표적으로 아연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 어떤 분이 댓글에 아연 성분이 많은 음식이 어떤 게 있나요? 하고 말씀하셨는데 이번 시간에 잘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연이 많은 성분으로 샐러리. 요거 뭐, 보니까 뭔 것 같으세요? 아스파라거스. 신장을 굉장히 좋게 하는 아스파라거스. 콩나물에만 아스파라긴산이 많은 게 아니라 옛날에 궁중 음식으로 쓰였던 이 아스파라거스는 신장에 굉장히 좋은 성분들이 많죠. 그래서 샐러리나 아스파라거스가 신장에도 좋지만 아연 성분이 많아서 두뇌 건강에도 상당히, 두피 건강에도 좋습니다. 또 감자나 무화과, 가지 요런 아이들이 뭐가 많아요? 아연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 여러분들의 이제 두피 건강에도 상당히 좋고, 엽산과 비오틴이 많이 함유된 음식들도 여러분의 두피 건강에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세포 분열이나 성장에 중요한 성분인 이 비오틴은 주로 어디에 들어있냐면 곡류들, 통곡물, 정제되지 않은 곡류, 그리고 견과류, 콩이나 밀귤, 바나나에도 이 비오틴이 많이 함유가 되어 있고, 엽산은 특별히 병아리 콩이나 검정콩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아침마다 하늘마을에서 여러분들 콩물에다가 아마씨 믹스해서 드시죠. 황단백질과 아마씨를 결합할 때 염증 수치가 팍팍팍 줄어들기도 하지만 이 뭐가 많아요? 엽산이 많기 때문에 두피 건강에도 상당히 좋습니다. 자, 여섯 번째, 비타민 A가 부족하면 피지선이 건조해지거나 막히기 때문에 탈모를 계속 촉진시킵니다. 그래서 이 비타민 A는 모낭세포에 산소를 공급해서 머리카락이 굉장히 하늘하늘 얇으신 분들 많죠. 저도 머리카락이 날아가요. 굉장히 얇거든요. 머리카락이 얇으면 성격이 좀 섬세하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머리카락이 조금 굵은 게 더 탈모가 잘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비타민 A를 섭취를 자주 하시게 되면 모낭세포에 산소를 많이 공급해주기 때문에 머리카락이 더 굵고 더 잘 자라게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주로 하루 건너서 당근, 단호박 매일 드시죠? 당근, 단호박 이런 베타카로틴이 폐암에만 좋은 것이 아니라 이러한 십자가 채소들과 비타민 A가 여러분 모든 분들에게 항암 작용에 굉장히 탁월한 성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드셔서 여러분이 두피 건강도 촉진시키면 좋겠고요. 자, 보니까 치료하는 데 있어서 어디에도 빠지지 않는 게 있습니다. 예, 닥터 로렌데이 박사가 모든 치료 방법을 다 동원해도 유방암이 회복되지 않았는데 그의 식단에 요것을 첨가했더니 건강해졌더라. 그게 뭐였습니까? 기억나십니까? 바로 벤만겔리지 박사님의 세미나에, 물 세미나에 가셔서 지금은 닥터 로렌데이 박사가 뼈 전문가였는데 정형외과 전문의였는데 물 전문가가 되셨습니다. 그만큼 물은 우리 몸속에 있는 모든 세포 독소들을 다 씻어내기도 하고 또 머리카락 건강과 탈모 예방에도 물이 필수적입니다. 음료수 말고요. 커피 말고요. 카페인 말고요. 물입니다. 예. 이 물을 달라는 우리 몸의 이 외침을 여러분들이 자꾸 간과하시면 안 됩니다. 예. 목마를 때 물을 마시면 이미 그때 탈수가 진행됐습니다. 여러분 모두는 당뇨병부터 시작해서 온갖 당뇨, 고혈압, 고혈당, 고지혈증, 상고병을 비롯한 모든 유방암, 폐암, 전립선암, 신장암, 모든 암에 이르기까지 무슨 병이에요? 탈수증에서부터 비롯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예, 그래서 매일 물을 하루에 여덟 컵 정도를 마시고 카페인이나 탄산음료나 술이나 담배 등은 자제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기다리셨던 마지막. 계피하고 과연 뭘 섞어 드시면 이 두피 건강에 가장 좋을 수가 있는가? 예, 자, 계피는요, 제가 이제 당뇨에도 계피가 얼마나 좋은지를 함께 살펴보았는데, 계피는 훌륭한 해독제이자 두피를 깨끗이 합니다. 그래서 건강한 두피를 유지하는 데 최고의 방법이 바로 오늘의 하이라이트가 뭐냐면 계피입니다. <laughs> 네, 여러 가지 습관들 다 좋지만, 자, 모낭 깊은 곳까지 깨끗이 청소해서 머리카락이 강하고 건강하게 자라게 하는 것이 계피라고 합니다. 또 유분이 너무 많은 사람한테는 깨끗하면서 촉촉한 두피를 유지하게 해줍니다. 계피에는 비타민 C나 비타민 비 원, 티아민군, 정제되지 않은 곡물에 많습니다. 그리고 철이나 칼륨, 칼슘, 인 등의 비타민과 무기질이 아주 풍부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계피는 훌륭한 종합 비타민입니다. 멀티바이타민이 하나로 쓰일 수 있는 게 계피입니다. 그래서 인도 아유르베다 의학에서 당뇨병 환자를 치료할 때 계피를 매일 반 스푼씩 먹이죠. 그래서 당뇨병에도 좋지만 계피를 활용한 이 방법이 두피를 건강하게 하는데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계피는 종합 비타민이기 때문에 영양소가 상당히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계피를 어떻게 활용하면 더 시너지 효과를 얻으실 수 있냐면 올리브유나 양파와 다른 재료와 합해서 사용하시게 되면 시너지 효과가 엄청나다고 합니다. 자, 어떻게 활용하시면 되냐? 자, 여기 계피에다가 요거는 뭐, 뭐처럼 보이세요? 꿀에다가 요거는 올리브유를 섞어서 팩을 만드시면 됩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계피, 어, 머리카락을 튼튼히 하고 촉촉하게 하는데 계피와 꿀과 올리브유의 조합은 엄청난 시너지 효과를 발휘합니다. 자, 만약에 요 계피하고 꿀하고 올리브유를 같이 믹스를 하시게 되면 과다한 유분을 잡아주고 소독을 깨끗하게 해줍니다. 자, 어떻게 만드시면 되냐면요. 계피 가루를 한 숟가락, 밥 숟가락 한 숟가락 십오 그램 정도 됩니다. 거기에다가 올리브유는 몇 숟가락? 두 배, 두 숟가락 삼십 밀리리터 정도 됩니다. 거기에다가 벌꿀을 몇 숟가락? 두 숟가락 오십 그램 정도 요렇게 해서 요것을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큰 잔에다가 이 계피 한 숟가락, 계피가루 한 숟가락, 그 다음에 올리브유 두 숟가락, 벌꿀 두 숟가락을 넣고 잘 섞일 때까지 저어줍니다. 그 다음에 평소처럼 머리를 다 감으시고 샴푸 다음 단계에다가 요 잘 믹스한 팩을 머리 끝, 모근에서부터 끝까지 이렇게 주물주물주물 마사지 하듯이 발라주십니다. 그 다음에 십오 분 후에 따뜻한 물로 씻어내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끝내시면 좋고요. 이제 트리트먼트나 린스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활용하셔도 되겠습니다. 가급적이면 어, 저는 샴푸밖에 안 쓰거든요. 천연 샴푸로 잘 활용하셔서 계피를 활용해서 팩을 만들어서 쓰실 때 굉장히 여러분이 모발을 촉진하는 데 최고의 방-, 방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쓰시면 돼요? 계피 한 숟가락, 올리브유 두 숟가락, 또 꿀 두 숟가락. 요걸 잘 믹스해서 팩으로 활용하시는 거 좋은 방법이고요. 또 한 가지는 계피와 양파를 활용한 방법입니다. 마지막입니다. 자, 계피를 달인 물은 머리카락을 빨리 자라게 할 뿐만 아니라 튼튼하고 빛나는 머리카락으로 자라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자, 어때 재료는요. 계피 두 개, 계피 두 개에다가 마늘 네 쪽, 그 다음에 자색 양파 한 개와 물을 활용합니다. 그래서 냄비에다가 물을 올려놓고 양파와 마늘과 계피를 순서대로 넣고요. 십오 분 동안 끓여줍니다. 그 다음에 식혀줘요. 그래서 평소처럼 샴푸로 머리를 다 감고 난 다음에 헹구십니다. 그 다음에 계피 달인 물을 머리 전체에 골고루 골고루 발라주신 다음에 특별히 두피에 신경 써서 부드럽게 Z자 모양으로 이 번과 삼 번 손가락으로 마사지를 해주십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삼십 분 후에 삼십 분 동안 다 마사지하고 씻어냅니다. 요걸 일주일 동안 반복하시면 엄청나게 이 두피를 건강하게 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오늘 저 두 가지 방법을 배우셨습니다. 기억나세요? 어떤 거요? 여덟 가지 중에 다른 것들은 여러분들이 이제 계속적으로 지금 공부해 오셨던 거지만 특별히 이번 시간에서는 계피를 활용해서 두피 건강을 촉진시킬 수 있는 방법을 살펴보았는데, 첫 번째는 계피하고 계피 한 숟가락하고 꿀 두 숟가락하고 올리브유 두 숟가락을 잘 믹스해서 팩을 만들어서 쓰시는 방법. 또 하나는 계피와 양파와 마늘을 달여서 끓인 물을 식혀서 어, 그렇게 활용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어, 두피를 건강하게 하는 방법이라는 사실을 배우셨습니다. 지금까지 강의한 내용은요, 어, 이런 참고 문헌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시나몬, 계피에 대해서 이제 다양한 약리작용을 하는 계피는 명백한 근거 위에 있는 보완 대체의학에서 어, 나온다는 그런 내용들을 어, 이제 라오 피부와 앤, 어, 간이라고 하는 간 에스에이치 이천십사 년 요 계피에 관한 자료에서 이런 것들을 활용했습니다. 참고로 필요하신 분들은 차, 찾아보시면 되겠고요. 또 토마스 제이와 크로빌라 케이엠이라고 하는 이천십이 년 시나몬에 대한 자료, 계피에 대한 자료들을 어, 허브와 또는 이 향신료에 대한 handbook second edition 제이 판에서 찾아보시면 이런 내용들을, 계피에 대한 내용들을 찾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양파 주스는, 어, 우리 몸에서 특별히 원형 탈모증에 아주 새로운 국소치료제로서 굉장히 효과적으로 활용한다는 거. 그래서 계피와 양파를 달인 물이 당뇨병만 치료하는 게 아니라 계피와 양파 달인 물이 이 두피를 촉진시키는 데도 굉장히 중요한 자료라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